내 꿈을 펼쳐라.
주제는 리틀PM을 알면 내 꿈을 이룰 수가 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자, 우리 교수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금당중학교를 제가 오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항상 금메달에 당첨되는 학교 같아요. 그래서 금당중학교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제가 오늘 그래서 금메달을 많이 가져왔어요. 야, 선생님하고 오늘 즐겁게 지낸 학생은 금메달을 많이 드릴 거예요. 좋아요? 야, 좋은 분들은, 좋은 학생들은 어떻게 박수 치냐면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이 해외에서 일을 해보니까 PM을 몰라서 고생하는 우리 선배 엄마 아빠들이 너무 많아서 우리 어린이들이 어릴 때부터 글로벌 인재를 양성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리틀 PM을 가리키고 있어요. 아시겠어요? 자, 리틀 PM이 뭔지 아는 학생. 자, PM이 뭐의 약자인지 아는 학생. 아, 프로젝트 매니저도 맞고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도 맞아요. 저 학생에게 박수 한번 쳐줘요. 이야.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봐요. 시작. 예. 자, 노래가 이제 리틀PM 노래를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이야, 노래를 제일 잘 따라하는 반에게 전원에게 금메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래예요. 금당중학교가 중학교 중에는 처음 그거니까 여러분 대단한 거죠. 자, 나옵니다. 박수 치자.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선생님이 잘 볼 거예요. 예. 오, 야.
리틀PM 좋아 좋아 정말 좋아요. 리틀PM 좋아 좋아 정말 좋아요. 리틀PM 리틀PM 리틀 리틀PM 다 같이 리틀PM 리틀PM 다 같이 사랑해. 야, 이번에는 보니까 아무래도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몇 번이에요? 7번. 야, 내일 모레 빼빼로 데인데. 예. 7번 반장 나오세요. 반장이. 자, 그럼 우리가 리틀 PM이 뭔지 한번 알아볼게요. 예, 프로젝트가 뭘까요? 자, 이순신 대교 가까이 있죠? 예, 롯데월드타워도 있고, 싸이 공연도 있죠? 자, 스마트폰 중독을 한 학생 손 들어보세요. 예, 중독을 해결하는 것도 프로젝트예요. 예. 자, 가족 여행 가기도 프로젝트죠? 예, 프로젝트 관리를 잘하면 되겠죠? 아, 예. 자, 프로젝트는 중요한 일이다, 그죠? 야, 학생들 너무 잘 알아들으시네. 자, 무엇이 필요할까요? 사람, 자원, 시간이 필요하죠? 예. 자, 나의 꿈과 인생의 PM은 누구예요? 예, 자신이에요. 자, 여러분은 이미 리틀 PM이죠? 자, 다 같이 나는 리틀 PM이다. 역시 훌륭하시네. 자, 중요한 것은 프로젝트가 함께하는 거예요. 자, 왜 해야 하는가? 다 같이 왜 해야 해요? 예, 여러분은 우리의 미래 리더이기 때문에. 자, 리틀 PM을 알면 내 꿈을 이루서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이야, 박수 한번 쳐요. 이야, 우리 금당중학교 최고. 한국에서 리틀 PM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알아맞추시면 해피머니. 저 뒤에, 저 뒤에. 저거, 에? 강신범 박사님 맞았습니다. 일어났어요.
야, 학생이 대단하죠? 머리가 좋죠? 이 어려움을 맞추는 거 보면 악수 한번 해요. 예. 열심히 하세요. 자, 인생 프로젝트의 특성과 인생의 특성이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사는 것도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프로젝트 관리를 잘해야겠죠? 예. 자, 인생이 프로젝트다. 그래서 리틀 PM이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해서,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 학생들에게 맞게 창안을 했죠. 예. 자, 리틀PM 과정을 진행한 꿈지도 과정이 있고, 사실은 인천 수도권에서는 현재 중학교 자유학기제에 6개월간 학생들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자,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살기 위한 인생 프로젝트는 무슨 프로젝트일까요? 예. 꿈 프로젝트 맞았습니다. 우리에게는 꿈이 있어야 되겠죠? 예, 맞는지 한번 볼게요. 예, 꿈 달성 프로젝트입니다. 그죠? 학생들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가져온 발췌한 자료인데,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졸업생을 상대로 조사를 했더니 꿈 달성 프로젝트를 갖고 있는 학생들이 없는 학생보다 10년 뒤에 10배를 돈을 많이 벌고 잘 산대요. 그러면 꿈을 명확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예, 학생들 꿈 다 있죠? 자, 꿈은 나는 명확히 가지고 있다는 학생 손 들어봐요. 다음에 선생님하고 꿈지도 프로젝트 한번 하실래요? 와, 좋아요, 좋아요. 예, 자, 김연아 아시죠? 자, 이승훈, 예, 박지성 알아요? 예, 어릴 때 국가대표 꿈이었죠? 예. 자, 꿈원장이 있어야 되겠죠? 예, 학생들 죄송해요. 이렇게 꿈선언문을 그리고, 자, 세계에서 노벨상을 제일 많이 받은 민족 어디예요? 예, 유대인, 그렇죠? 예. 자, 세계에서 리틀 PM이 가장 활성된 나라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리틀PM 교재도 있고, 한국에서는 이렇게 자유학기제에 들어가고 있고, 하고 나면 여러분들에게 수료장과 자격증도 받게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을 가리키는 리틀PM 강사분들도 있어요. 그죠? 앞으로 우리나라 교육은 프로젝트 중심의 교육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PM 윤리를 잘 지켜야 돼요. 예, 모든 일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뭐라고요? 예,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책임감. 두 번째, 존중, 친구를 서로 사랑해야 돼요. 세 번째는 공정해야 되겠죠? 네 번째는 정직해야 되겠죠? 예, 다 아시겠죠? 예, 말토발을 많이 해야 돼요. 그죠? 말토발이 뭔지 아는 사람?
그렇죠. 우리 한국 사람들이 토론하는 기술이 해외 나가보니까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입식 공부보다는 토론하는 기술을 많이 익혀야 돼요. 그렇죠? 자, 한국에서 말통화를 처음 만들어낸 사람 누구예요? 야, 이건 너무 많이 알아맞혔어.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예. 예, 강신봉 박사가 만들어낸 거예요. 글로벌 경쟁 갖춘 인재가 돼서 우리나라의 해외 프로젝트 경쟁력의 선봉장이 되리라 믿습니다. 다 할 수 있겠죠? 예. 우리가 앞으로 학생들이 커가면서 모든 일을 하면서 PM 윤리를 잘 지켜서 그래야 현명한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고 자신감과 명성을 얻어서 꿈을 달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더 크게 꿈은! 예, 감사했습니다. 행복하세요.
자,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실래요?